전투 시뮬레이션을 실시합니다.
교전 개시. 지휘관, 제 뒤로.
전투가 꽤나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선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나 고아노니 일격이 되겠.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언니와 함께 싸우는 기분이로군. 다시 가겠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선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도시 거슬리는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 백성을 지키는 왕으로서 당신의 앞에 서겠습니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아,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모두 베어주겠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다음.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일격이 되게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언니와 함께 싸우는 기분이로군.
잠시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선방. 일제 사격.
후딱 끝냅시다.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다시 가겠네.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하세요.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곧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 다시 가겠네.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고아노니 일격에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살다 살다 드레스를 입고 싸워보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옷이 거슬리는. 아, 이 고아노니 일격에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지켜보세요. 당신의 왕이 승리하는 모습을.
잠시 타임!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전방. 일제 사격!
후딱 끝냅시다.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옷이 거슬리는.
후딱 끝냅시다.
아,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옷이 거슬리는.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다시 가겠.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 고아노니 일격이 되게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
지켜보세요. 당신의 왕이 승리하는 모습을. 옷이 거슬리는. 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
곧다 끝냅시다.
꽤나 길어지겠군. 옷이 거슬리는. 다시 가겠. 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군. 원래 입던 옷이었다면 더 빠르게 베어냈을 걸세.
이런 옷을 입고 싸우러 나가라는 게냐? 가상 환경 세팅 완료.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고아노니 전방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잠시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어떠냐? 보기 좋게 승리했느니라.